한일혁명 102주년 기념 인문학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뭐였는지 기억나십니까? 지난주? 예, 우리 중 한 명입니다. 패럴림픽하고 장애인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우리 장애인 정책이 어떤가, 그리고 또 중간에 우리 박은철 집사님께서 나오셔서 장애인 에티켓에 대해서 강의해 주셨습니다. 예, 다시 광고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문학 강의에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주제라도 괜찮습니다. 심지어 내 직업은 이래요 라고 소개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것도 의미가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조금만 잘하는 거라도 하십시오. 제가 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문학 강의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with 코로나, 언론이 말하지 않는 with 코로나 들어보셨죠? 예, 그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자, 먼저 하기 전에 코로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9월 8일 기준이고 엊그제 모든 출처는 질병관리청 홈페이지입니다. 자, 먼저 1일 확진자 약 2,000명 내외입니다. 요즘에 계속 낮으면 한 1,500대 밑에도 있고 높으면 2,000명 초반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누적 확진자 현재까지 작년부터 올해까지 누적 확진자가 25만 3,639명. 꽤 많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누적 완치자 예, 23만 8,920명. 어휴, 다 완치했어요. 그래서 현재 격리 환자, 현재 예, 환자 여기 주성민은 안 들어가요. 음성인데 격리하는 거니까. 네, 환자는 예, 26,207명. 현재 이만큼 있습니다. 그리고 위중증 환자, 호흡기나 그 이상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현재 366명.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 코로나 초창기 때 위중증 환자 막 1000명 넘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많이 2000명 이상 걸리는데도 요거밖에 안 돼요. 그 이야기를 오늘 할 겁니다. 자, 현재 치명률입니다. 코로나 걸리면 죽을 확률 0.88%. 생각보다 낮은 편이죠. 초창기에 막 2%, 3% 그랬거든요. 자, 이제 이걸 세계와 비교합니다. G7 국가들의 현 1일 확진자 9월 8일이에요. 미국 보십시오. 미국 몇 명입니까? 17만 6천 명이요. 미국이. 하루에 이만큼 걸려요. 그리고 영국 3만 8천, 이스라엘 2만 2천, 일본 1만 2천, 프랑스 6천, 이탈리아도 6천, 그리고 독일도 5천, 캐나다 3,700, 우리나라 2천. 우리나라 짱이죠. 아니 뭐 이제 우리나라가 방역 잘한다는 건 다 아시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일일 확진자가 이 정도 수준입니다. 그리고요, 100만 명당 확진자. 이게 전염병이다 보니까 인구 밀도가 중요하잖아요. 100만 명당 몇 명 걸리느냐? 이거 보십시오. 이스라엘 보세요. 최고입니다. 970, 924 몇 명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영국 566명, 그리고 미국 455명, 프랑스 162명, 예, 독일 110명, 일본 107명, 캐나다 98명, 이탈리아 92명, 우리나라만 33명. 우리나라처럼 미친 듯한 인구 밀도에 33명이면 우리나라 국민들과 방역 시스템들을 한 담당자들은 다 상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너무 잘 참아오셨습니다. 정말 잘 참아오셨어요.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정말 우리나라 다 왔습니다. 지금 이런 데이터들이 증명하고 있는데 이런 거 뉴스에서 보신 적 없으시죠? 전 그게 짜증나요. 맨날 이상한 뉴스만 납니다. 자, 요즘에 코로나 뉴스가 잠잠하죠? 왠지 아십니까? 깔 게 없거든요, 이제. 너무 잘하니까. 계속이요. 이거 보십시오. 1일 사망자입니다. 하루에 죽는 사람 코로나 때문에 최고 미국 2,000명이 넘고요. 그리고 영국 191명, 프랑스 166명, 일본 90명, 이탈리아 69명, 이스라엘 56명, 캐나다 42명, 우리나라 9명. 그만큼 우리나라가 의료가 잘 됐다는 거예요. 잘 막는다는 거예요. 워낙 조금 걸리게 하고, 조금 걸려도 중환자 안 되게 하고, 중환자 돼도 안 죽게 한다는 겁니다. 최고입니다. 코로나 초창기에 외국으로 나갔던 사람들 다 후회하고 있답니다. 못 들어와요, 근데 지금. 그리고요, 이거 보십시오. 누적 치명률. 지금까지 몇 명이나 죽었나? 그거 이탈리아 보십시오. 제일 많아요. 그리고 예, 영국 약 1.8%, 캐나다 1.7%, 프랑스 1.7%, 그리고 미국 1.6%, 일본 1%, 우리나라 0.88, 이스라엘이 0.64입니다. 자, 이거 되게 중요한 데이터거든요. 보세요. 이스라엘 100만 명당 확진자 제일 많죠, 지금. 그리고 또 보세요. 이스라엘 1일 확진자도 되게 많은 수준이죠. 여기 녹색 이거. 그런데 이스라엘의 치명률이 이렇게 낮아요. 이게 좋은 겁니다. 즉 이스라엘은 코로나는 많이 걸리지만 사람들이 안 죽어요, 그 소리죠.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with 코로나를 선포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이제? 코로나 걸리긴 했는데 죽지만 않으면 되잖아, 이거예요. 그리고 다시 회복해서 일상을 돌아가고 이스라엘이 나름 선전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 대해서, 자, 그래서 with 코로나가 뭐냐? with 코로나라는 건요, 우리나라 한글로 단계적 일상 회복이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with 코로나는 저 나라들과 달라요. 영국이요, with 코로나 할게요 하면서 지난번에 영국의 축구대회 같은 걸 했어요. 그때 다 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1. 백신 2차까지 완료하고, 그리고 영국은 축구에 목숨 걸거든요. 그래서 거기 입장하는 사람들 2차 완료하고, 그리고 그 전날 PCR 검사, 코로나 검사에서 음성 나왔어. 그러면 마스크도 벗고 막 들어와서 거리 유지 안 하고 바로 다닥다닥 붙어서 뭐 먹으면서 막 응원해도 돼. 그렇게 했습니다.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아까 그래프 보셨죠? 영국 폭망했습니다. 그게 영국이에요. 그리고 싱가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with 코로나를 한대요. 그러면서 해외를 다 막아버렸어요. 출입 못하게. 뉴질랜드는 마찬가지입니다. 아예 셧다운 시켜버렸어요. 그냥. 그게 with 코로나래요. 우리나라의 with 코로나는요, 그렇게 양극단의 중간쯤 어디 있어요. 중간쯤 어디. 근데 우리나라가 되게 유리한 게, 여러분, 우리 주성민 형제가 현재 접촉자로 분류가 돼서 1차 다행히 음성 받고 14일간 격리하는데요. 거기까지 진행되는 프로세스가 하루가 안 걸렸어요. 그게 우리나라 방역 시스템이에요. 확진자와 접촉을 했다는 게 바로바로 나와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현재 유지하고 있고요. 이게 우리나라가 with 코로나를 전환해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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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한 그런 측면입니다. 이제 그 이야기 계속 해보겠습니다. 전염을 차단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는 완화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좀 살고 특히 자영업자들이 살 거잖아요. 단계적으로 완화를 하는데 코로나와 공존하면서 위중증화를 막아 치명률을 관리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독감 어떻습니까? 독감. 애정쌤 걸려보셨죠? 예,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이제. 코로나를 마치 독감처럼 여기고 조금 더 관리해서 경제도 살아나고 우리도 답답함 좀 해소될 수 있도록 코로나 완전 박멸은 꽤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우리 어느 정도 우리 의료와 방역이 버텨주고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조금씩 풀어보자. 그거 하는 거예요. 그거. 아마 10월 말이나 11월부터 할 것 같고 추석 이후에는 조금 단계를 낮출 것 같아요. 벌써 조금 단계 낮췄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해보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 우리나라 작년 1월부터 현재까지 코로나 1일 확진자 데이터예요. 요거만 보면 정말 어마무시하죠. 옛날에는 몇백 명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2,000명 여기까지 꼭대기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이거 보면 하면 안 될 것 같죠. 그런데 자, 이거 보세요. 이거 1차 대유행 대구 신천지 기억나시죠? 2차 대유행 전광훈 일당 사랑제일교회 그 기억나시죠? 예. 3차는 뭐였습니까?
코로나 블루. 이게 뭐냐면은 코로나가 1년간 지속되니까 사람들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12월 말 1월 초에 또 계절적 요인도 있고 젊은이들 중심으로 연말연시 행사하면서 많이 확 확 이렇게 확산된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현재가 4차 대유행기죠. 이거는요, 변이, 델타 변이 생겼죠. 그리고 지난번 홍대 무슨 강사 외국인 가서 그런 거 있었죠. 그리고 2050, 이게 뭐냐? 연세 높으신 분들이 이미 다 백신 맞아서 안 걸려요. 근데 2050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요즘에. 실제 데이터 보면 20대부터 50대까지가 코로나 확진자들의 70% 차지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데 무슨 완화하고 with 코로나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 데이터만 보면 안 돼요. 다른 거 보셔야 돼요. 이게 뭐냐? 자, 여기 보세요. 지금 파란 거. 파란 거 보이십니까? 파란 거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요 파란 게 바로 치명률이에요. 치명률. 이거 보세요. 이때 치명률이 여기다가 확 올라갔죠. 똑같이. 한 14일 후에. 똑같죠? 이게 똑같이 움직이죠? 근데 지금 보세요. 많이 낮아졌죠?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백신과 치료제 때문에 그래요. 백신과 치료제. 지금 분명히 이 정도 다른 역대로 보면은 대폭발을 했어야 정상이죠. 대폭발을 해야 되는데 4차 대유행일 때 오히려 치명률은 낮아졌어요. 이게 바로 백신과 치료제 효과입니다. 백신과 치료제 효과. 그래서 이게 지금 치명률을 쭉 누적으로 제가 조사한 겁니다. 작년 5월에 무려 2.5%. 되게 많이 걸렸죠. 죽어요. 100명 걸리면 2명, 3명 죽는다는 소리예요. 근데 현재는요, 0.88%입니다. 근데 이것도 누적해서 그래요. 누적해서. 지금까지 쭉 돌아가신 사람 숫자를 다 더하고 누적해서 그래요. 그래서 전 이런 거 그냥 못 넘기죠. 또 계산을 했습니다. 최근 3개월, 우리 최근 3개월에 7월 달부터 지금 폭발했잖아요. 2,000명씩만 걸리고 최근 3개월만 조사했습니다. 이겁니다. 최근 3개월 6월 10일부터 확진자가 12만 명이에요. 우리 역대 확진자가 몇 명이라고요? 26만 명이거든요. 근데 확진자가 12만이면 거의 반에 가깝죠. 최근 3개월 동안 그렇게 많이 걸렸어요. 그런데 사망자가 단 367명이에요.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가. 그리고 이거 보세요. 치명률 0.3%. 엄청나게 낮춰놨죠. 이 요인이 뭐라고요? 예, 백신이랑 치료 때문에 그래요. 백신이랑 치료제. 자, 계속해 볼게요. 독감의 치명률이 0.1%입니다. 독감 1000명 걸리면 1명 죽는다고요. 1000명 걸리면.
자, 폐렴 치명률이 5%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높죠? 폐렴이 위험한 거예요. 특별히 폐렴도요, 60대 이상에서는 치명률이 거의 3, 40%에 이르러요. 고령일수록 높아요. 폐렴은 엄청나게 치명적인 거예요, 이게. 그리고 바이러스나 세균성 폐렴도 옮아요. 그리고요, 장염이 7%입니다. 장염 중에 비브리오 패혈증 장염이 있죠. 그거는요, 약 50%예요, 치명률이. 엄청나게 높죠. 우리 장염 다 걸려보셨죠? 한 소리 지난번에 장염 걸렸을 때문에. 위험한 병이야. 100명 걸리면 7명 죽어. 그리고요, 파상풍이 6%입니다. 파상풍 아시죠? 쇠도 걸리는 거. 6%의 치명률 되게 높은 거예요. 예. 그리고 간염이 0.2%. 간염 높아요. 자, 이렇게 보면 현재 우리 코로나 치명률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우리 관리 잘하고 있는 거예요. 관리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방향을 완화시켜 가는 거. 그걸 단계적 일상회복, with 코로나라고 합니다. 이거 이렇게 치명률이 나오는 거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밖에. 자, with 코로나가 되기 위해서 조건이 있습니다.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아주 높은 백신 접종률 70, 80%. 그래서 기레기 새끼들이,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기레기 나쁜 놈들이 그렇게 백신의 공포를 조장한 겁니다. 백신 맞으면 죽는다 그런 겁니다. 백신 맞으면 뭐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한 거예요. 백신을 많이 맞아버리면 이스라엘 보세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코로나 걸렸어도 잘 안 죽잖아요. 백신이 코로나를 방어하기도 합니다만 걸려도 약하게 걸리게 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높은 백신 접종률. 자, 질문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백신 접종률 얼마인지 기억하십니까? 좀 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효과적인 치료제 확보해야 됩니다. 질문합니다. 우리나라는 치료제를 확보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뉴스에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없어요. 이 두 가지가요. 이 두 가지로 치명률을 낮춰요. 이해되시죠? 코로나 걸려도 뭐 그냥 감기처럼 진행하게 만들어 놔요. 자, 그리고 각 단계별 방역수칙을 우리가 준수해야 돼요. 마스크는 제일 나중이에요. 마스크 벗는 거는. 그거 기억하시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이겁니다. 언론을 믿지 마십시오. 아, 정말입니다. 진심이에요. 언론, 코로나 관련해서 언론을 믿지 마십시오. 자, 이거 보십시오. 이게 우리나라 현재 접종률이에요. 1차 접종률 62%, 2차 완료한 사람이 거의 38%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거 뉴스 한 번도 못 보셨죠? 안 나와요, 뉴스에. 왜냐? 이미 우리가 미국, 일본을 제쳐버렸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하루에 최대 130명까지 맞추고 있어요.
기억나십니까? 우리나라 정말 잘 맞춰요, 코로나. 정말 우리나라 맞아라 하면 의사들 막 쫙 나서 촥촥촥 맞추고 정말 잘합니다. 이거 뉴스에 안 나요. 이상한 것만 뉴스에 내보냅니다. 그리고요, 이거 보십시오. 유럽 의약청에서 렉키로나 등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심사 중이에요. 10월 내 허가 목표. 뉴스 본 적 있으십니까? 우리나라 어떤 언론사냐? 이코노믹 리뷰라고 작은 증권하는 사람들이 보는 그런 언론이 조그맣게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치료제를 개발했다니까요. 우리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그리고 그게 효과가 엄청나게 뛰어나요. 그래서 이거 보십시오. 이따위로 써놔요. 이거는 이른바 메이저 언론이에요. 방역당국, 의료주권 강화, 감염병 위기 대응, R&D, 개발, 연구개발, 전략 다음 주 발표합니다 하고 뭐 with 코로나, 뭐 임상능력 배양 등 이렇게 나오죠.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기사 내용에 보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렉키로나주를 벌써 100개 넘는 병원에서 14,000명에게 투여하고 있대요. 현재 치료제를 그만큼 투여하고 있다고요. 지금 우리나라 1일 확진자가 몇 명이라고요? 약 2,000명 정도잖아요. 그리고 병원에 있는 사람도요, 몇만 단위예요. 근데 그 사람들 지금 다 렉키로나주 맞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뉴스에 안 나와요. 우리나라 치료제가 이렇게 효과가 있다는 거 안 나오고요. 그리고요, 이거 보십시오. 예, 성인 및 12세 이상 소아의 모든 경증의 중증도 중에서 코로나19 환자 치료를 변경해달라고 이번에 신청했어요. 뉴스 기사에 보면 이렇게 내용에는 조그맣게 나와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렉키로나주가 지난번에는 긴급 승인 받느라고 셀트리온에서 개발했어요. 긴급 승인 받느라고 중증 환자 성인에게만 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임상실험 해보니까 안정하고 좋더라. 그래서 이제 성인 및 12세 이상 모든 소아까지 포함한 모든 환자에게 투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허가를 변경해달라고 신청했고 이게 10월 달에 완료될 예정이에요. 이런 거 뉴스에 안 나요. 특히 이 셀트리온은요, 기레기들에게 미움을 받고 있나 봐요. 셀트리온, 렉키로나주 신문의 금기어에 속해요. 아, 진짜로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해외로 수출하는 유일한 치료제가 이거거든요. 안 나와요. 벌써 유럽이라든가 다른 나라의 브라질 이런 데 다 수출해서 계약 맺고 엄청나게 팔리고 있어요. 근데 뉴스에 안 나요. 전 그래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코로나 관련해서 언론을 믿지 마십시오. 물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코로나 관련해선 언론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셀트리온이나 같은 경우는요, 주식에서 공매도 세력이 붙었어요. 그게 뭐냐면 주식이 떨어져야 돈을 벌게는 그런 장치가 있거든요. 원래 주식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디 유망한 기업에서 막 상장 가치가 있고 정말 성장하는 기업에 돈을 대서 윈-윈 하는 게 주식의 근본이고 상승 좋은 거잖아요. 순기능. 그런데 공매도라고 떨어져야 돈 벌게 하는 장치가 있거든요. 그 세력들이 셀트리온에 붙어가지고 자꾸 떨어뜨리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거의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개발하고 우리나라 최초로 유럽에 수출하는 이런 게 뉴스에 안 납니다. 왜냐? 기레기들도 다 한통속이거든요. 이런 게 너무 열받아요, 저는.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국힘, 제가 싫어하는 그 당, 루마니아 모더나 기부에 한국 백신 처리국으로 전락했다. 루마니아에서 우리나라에 백신을 기부해줬거든요. 모더나 백신을. 자, 루마니아 모더나 45만 회분 한국에 기부. 홍준표, 우리가 백신 거지냐? 또요. 광화문 뷰, with 코로나는커녕 백신 동향 쩔쩔매는 정부. 야, 폐기 직전에 백신을 한국이 백신 처리국이냐? 여, 망언이다. 우리나라가 모더나가 원래 좀 작은 회사였어요. 생산 시절이 열악해요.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계약한 걸 9월 첫째 주까지, 8월 말까지 주겠다. 근데 못 줬어요. 9월 첫째 주까지 주겠다. 못 줬어요. 그때 어마어마하게 막 비판했어요. 우리나라 정부를. 아니, 모더나를 비판해야죠. 좋아요. 근데 그때 갑자기 루마니아에서 우리나라에게 백신을 주겠대요. Thank you죠, 우린. 근데 언론에서 제가 싫어하는 그 당에서 이 지랄을 떤 겁니다. 아니요. 아니에요. 알고 봤더니 루마니아 모더나 백신 45만 회분 인도적 차원에서 한국에 기부한 거예요. 인도적 차원에서. 이게 최근 난 뉴스고요. 그리고 받았어요, 우리나라. 지난주에 받았어요. 받아보니까 딱 까보니까 유통기한 제일 짧은 게 11월까지예요. 11월. 아니, 우리나라에서 45만 회분이면 하루에 끝나요. 그쵸? 자, 여기 보시죠. 그러면 루마니아는 왜 우리나라에게 인도적 지원했을까요? 어우, 한 소리 봐. 지금 추측은 되게 잘하는데 기억이 안 나나 봐. <laughs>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기억도 안 나나 봐요. 자, 이거 기억 안 나십니까? 외교부 100여 개국 우리나라 초창기에 이거 보세요. 작년 3월 달에 제가 인문학 강의 했던 내용이에요. 예, 진단키트 다른 나라에서 막 우리나라에게 제발 갖다 주세요. 우리나라 진단키트 누구 갖다 줬다고요? 순서대로 갖다 주세요. 순서대로. 우리나라 진단키트를 만든 회사가 이거는 우리가 결정할 게 아니에요. 자, 정부 알아서 하세요. 우리나라 외교부하고 정부에서 우리나라에게 잘해준 순서대로 줬거든요. 그리고 막 미국에도 갖다 주고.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미국에서 우리나라 얀센 100만 분 갖고 왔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예요. 이때 이거 보세요. 루마니아가 나토 수송기를 투입해 한국의 방호복을 갖고 왔어요. 이게 인천공항이 열리고 처음으로 군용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한 거예요. 루마니아가 그때 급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그래 알았어 팔아줄게. 근데 시간이 급해. 그래서 루마니아가 나토에 얘기해가지고 군용기 좀 빌려줘. 그래서 우리나라 갖고 갔어요.
돈 내고, 돈 내고. 예? 제일 빠르지, 이게 제일 빠르고. 한 번 그만큼 급했던 거야. 그랬더니 이거 보십시오. 외교차관 심리상담사 빠르면 주말 중립 루마니아 댐스 강화. 이게 뭔 소리냐? 우리 지난번에 헝가리 다뉴브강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탄 유람선이 침몰한 거 기억나시죠? 작년에. 그때 그 강이 루마니아까지 연결돼 있었어요. 근데 루마니아에서 우리나라 고맙다고, 아까 방호복 줬으니 고맙다고 그 강을 막아버렸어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 시신을 많이 건졌어요, 거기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얼마나 고마워요, 루마니아에게. 서로서로 고마운 거예요, 지금. 우리는 먼저 루마니아에게 이렇게 줬고, 그리고 루마니아가 한국 우리에게 줬지? 오케이, 강 막아! 강 막고 이렇게 해줬고. 그리고 나서 루마니아가, 야, 우리 강 막아줬잖아. 알았어, 알았어, 와. 또 와서 또 보냈어요, 비행기를. 그래서 이번에는 진단 키트를 또 줬어요. 처음엔 방호복하고 뭐 그런 거 줬고, 이제 진단 키트를 또 주고, 그때 작년 3월이에요. 이렇게 루마니아하고 우리나라는요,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랬어요, 인도적으로. 이번에 루마니아가 이것 때문에 준 거예요. 루마니아는 유럽에 속해 있잖아요. 그래서 유럽에 있는 EU 국가들은 다 배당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혹시 anti-vaxxer라고 아십니까? Anti-vaxxer? 백신 맞으면 소아마비 걸리고 백신 맞으면 죽는다는 이상한 바보들이 있어요, 유럽에. 미국에도 있고. 그 바보들이 많아서 루마니아는 접종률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다 남았잖아요. 보통 남으면 뭘 하느냐? 인도적 기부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루마니아가 일본으로, 야, 한국 그때 니네 우리 도와줬지? 줄까? 콜. 그래서 이번에 갖고 온 겁니다. 이거 저도 기억하고 있고 제가 인문학 강의를 했었고, 근데 기자들이 모르나 봐요. 저 국힘당 그 당이 모르나 봐요. 모른 척 하는 겁니다. 왜? 우리나라 방역 잘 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모더나 부족하다고 얼마나 많이 그랬습니까? 그렇죠? 많이 그랬죠? 근데 결론이 어떻게 나온지 아십니까? 모더나에서 우리나라에게 원래 8월 말까지 800만 회를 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근데 빵꾸가 났어요. 9월 초까지 주기로 했어요. 빵꾸가 났어요. 9월 첫째 주까지. 근데 빵꾸 났어요. 그러니까 막 언론들이 지랄하고 막 병신짓을 떨었어요. 그랬는데 모더나가 어제까지 총 900만 회를 줬습니다. 100만 회 덤으로. 우리가 실수해서 미안해 하고 100개를 더 준 거예요. 이런 거 뉴스에서 안 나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워낙 백신을 잘 맞고 소비하고 또 우리나라 백신 놓는 체계가 잘 돼 있으니까 세계 어느 나라에서 다 주려고 그래요, 우리나라한테. 근데 이런 거 언론에 안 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최소한 코로나 관련, 방역 관련은 절대 언론을 믿지 마십시오. 또요. 아, 끝이군요. 우리가 이미 다 with 코로나로 변경할 준비가 끝났어요. 우리나라는. 치명률도 굉장히 낮고요. 또 우리나라 치료제도 이미 갖고 있고요. 우리나라 사람들 마스크 되게 잘 쓰잖아요. 그리고 이미 여러 가지 걸 다 확보한 상태예요. 이제 천천히 천천히 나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분명히 언론들이, 제가 예언합니다. 또 고춧가루 뿌릴 겁니다. 또 개 삐리를 할 겁니다. 그때 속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안 그랬습니까? 처음에 기억해 보십시오. 마스크 대란. 없잖아요, 우리나라. 지금 마스크 여러분 대란입니까? 그냥 아무데나 가면 막 주잖아요, 이제는. 대란 아니죠. 우리나라 마스크 수출도 잘 돼요, 지금. 그리고 또요. 작년에 독감 예방주사 맞으면 죽는다고 기억나시죠? 독감 예방 사망 기억나시죠? 또 최근에 코로나 예방주사 맞으면 어떻게 된다고? 백신 맞으면 어떻게 된다고? 다 정말 언론들을 걔네들은 맞는지 안 맞는지 조사해보고 싶어요. 제가 압니다. 제일 처음에 손 들고 맞았어요, 걔네들. 근데 이따위로 기사를 써냅니다. 코로나 방역만큼은 절대 언론을 믿지 마십시오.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한두 번 속으면 속인 놈이 나쁜 놈이지만 계속 속으면 속은 놈도 바보입니다. 여러분, 계속 속는 개돼지로 살고 싶습니까? 코로나 데이터는요, 이렇게 많이 떠 있어요. 그걸 보고 확인하시고 팩트에 기반한 사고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제발 언론에 속지 말고. 그래서 우리 with 코로나 단계적 일상 회복 돼서 예배도 제대로 드리고 밥도 먹고 놀러도 가고 그런 날이 빨리 오길 바랍니다. 예, 언론에 속지 않으시면 더 빨리 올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